오늘의 주제는 요즘 되게 핫한 주제예요. 온라인 예배와 드라이브인 예배가 어떤가? 뭐가 나을까?
나는 요즘 잠잘 때 계속 온라인 드라이브, 온라인 드라이브 그냥 머릿속에서 하루 일주일 내내 영상 만들고 막 전화 오고.
머릿속에 네.
최고 max가 저번 주 토요일인가 금요일인가 30명 찍었어. 네, 막 별의별 타주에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메시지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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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메시지 오셔가지고.
와, 핫하다.
네, 왜냐면 당장 뭐 선택의 여지가 없거든.
해야 되는데.
그냥 정책으로 치니까.
왜냐면 정부에서 안 돼!
정부에서 이거를 뭐 예배로 다 온라인 예배로 드릴 수밖에 없고 해버리니까 이분들이 갑자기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이렇게 했거든요, 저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막 전화가 빗발치시더라고요. 네.
그럼 우리가 좀 준비해봤어요. 온라인 예배가 난가? 드라이브인 예배가 난가? 우리가 지금 이렇게 봤잖아요. 둘 다 뭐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장점이 뭐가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죠. 단점도 뭐가 있을까? 저는 장점은 온라인 예배는 가정 예배스럽다. 가정 예배.
집에서 이렇게 드릴 수 있으니까.
집에서 드린.
아, 맞아.
맨날 우리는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끝. 그래서 원래 사실 가정 예배가 원래 가장 중요했던 거고 가정 예배가 먼저여야 되는 건데 공예배 때문에 그냥 공예배 우리 예배 드렸으니까 여기서 끝나고 그냥 가정끼리 예배 드리지 않고 뭐 기도 제목도 쉐어하지 않고 약간 그런 모습인데 이 사건으로 이러한 지금 시국으로 인해서 모든 게 다 가정 중심이 되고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가정이 가장 첫 번째 사회 단위라고 하셨는데 정말 그 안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물론 되게 다소 어색할 수 있어요. 왜냐면 <laughs>
파자마 입고 <laughs> 소파에 누워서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고 같이 예배 드렸던 적이 별로 없으니까.
그치.
그게 되게 아이러니한 거예요.
사실 아이들은 또 아이들대로 가고 청년은 청년대로 가고 엄마 아빠는 가고.
우리는 같은 교회 가는데 예배 가지, 청년들 청예배 가지, 어른들
근데 이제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예배 드려야 되니까.
그런 적이 별로 없었는데 온라인 예배 때문에 우리는 되게 가정 예배처럼 가정 예배를 드리는 거죠. 물론 우리는 스크린을 보고 있지만 그래도 그 안에서 같이 그렇게 예배를 드린다는 그 반딩되는 그런 것이 있다. 네.
참고로 저희 지금 아버님 어머님이 예, 벌써 이제 한국에서 몇 주 전에 오셨어요. 네, 아버님이 이제 장인 어린이시죠.
목사님, 목사님이시죠.
목사님이세요. 네, 목사님이셔가지고 저희는 이제 따로 예배 온라인 예배를 안 드리고 아버님이 아, 우리는 그냥 이렇게 예배를 드리자 그래서 매 주일마다 예배를 같이 드리고 있어요.
오, 좋다, 좋다. 헉, 드렸어요.
근데 여태까지 아까 이야기하신 대로 8살, 10살짜리 우리 아이들은 빠라바라 해가지고 이제 주일학교 가고 이제 저는 또 미디어 한다고 막 이러고 또 와이프는 또 와이프대로 바쁘고 그랬는데 이게 딱 한 가족이 그 다세대가 3대 세대가 모여가지고 같이 예배를 딱 드리는데 은혜가 있더라고요.
오, 너무 좋다. 바쁘고. 응.
그래서 온라인 예배가 사실 이게 심각한 건데 사실 이런 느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됐네. 그래서 내가 난 공감됐어.
맞아.
나는 약간 이제 테크 쪽이니까 좀 테크적인 부분에다가 조금 더 얘기를 할게요.
네.
제가 이제 포인트는 뭐냐면 온라인 예배하고 드라이브인 예배를 비교했었을 때 쪽으로 이제 기술적인 부분을 말씀드린 거예요.
바꾸잖아요, 또.
드라이브인 예배는 어쨌든 바깥에서 할 수 있는 걸 뭔가 준비를 하고 간소하게 갈 수밖에 없는데 온라인 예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있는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거야. 단 그거를 예배 본당의 메인 스피커로 내보내는 게 아니라 온라인으로 보내는 거지.
온라인으로.
뭐 똑같은 건데 찬양팀 마이크 악기를 그대로 활용할 수가 있고 방송팀도 늘 사용하던 기존 시스템에서 크게 어렵지 않게 사용할 수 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채팅 참여가 가능해. 사실 우리가 본당에서 예배를 드릴 때에는 채팅 같은 거 하지 않잖아.
오. 전혀.
목사님 얘기하는데 조용 이렇게 하면서, 그치? 흑인 교회 가면은 Yes God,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런 거 많이 하잖아.
애매. <laughs> 어.
제스처 많이 하잖아.
어.
근데 미국 교회에서 그 아멘까지는 괜찮아. 근데 막 자꾸 떠들면 자꾸 잠깐만 이리 와보세요. 예배 조용하시다 이러거든. 이게 액션이 나갈 수가 없어.
어.
그럼 흑인 교회 가야 돼.
어.
예, 미국에서는.
어.
근데 채팅으로 우리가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막 like랑 하트랑 막 누르고 방금 막 이런 거 막 누르면서 아, 나 좋아요 할렐루야를 막 그걸 표시할 수가 있는 거야.
어. like 누르고. 음. 어. 어, 맞아. 그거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예.
맞아. 아, 누가 참여하고 있구나. 아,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은혜를 받았구나.
그렇지.
이 찬양이 좋았구나. 이런 게 있으니까 되게, 또 되게, 어,
맞아, 맞아. 그리고 막 은혜 많이 받았어. 그러면 돈도 막 보내는 거야. 라이브 챗 같은 거 해가지고 이거 1,000원 목사님 커피 한 잔 드세요.
돈이 뭐야.
은혜 받았어요. 5,000원짜리 커피 한 잔 드세요. 이러면서 돈도 보낼 수 있는 거야.
오, 오, 어, 피드백이 있다.
그래서 리액션, 피드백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사실 온라인 예배의 장점이었던 것 같기는 한 것 같아요.
오, 장점이다. 오,
그 다음에 이제 각 세대별 예배가 자유롭게 가능하다.
네.
근데 이건 사실 작은 교회는 쉽진 않아. 왜냐면은 이제 그 시스템이 많이 있어야 되니까. 근데 예배 시간을 여러분들 잘 조정하시면 어린이 예배가 좀 일찍 시작하고 그 10시서부터는 이제 뭐 청년 예배, 그 다음에 11시서부터는 이제 대예배 이런 식으로 예배 시간을 조금 나눠서 하면은
구축되는. 음, 음. 예배를 세 번 드리네.
아니지.
엄마는.
그 세대가 맞춤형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지.
어,
드라이브인 worship에서는 어떻게?
한 번밖에 못 하니까.
한 번이라기보다 그 한 자에 다 앉아야 돼.
어,
에? 애기 보고 응애 응애 그럼 조용해 이러고 과자 먹고 있으면 과자 먹으면 안 돼 막 이러면서 그 조그만 공간 내에서 막 침 냄새 나면서 막 좁게 예배 드려야 되는데 온라인 예배는 일단은 물론 교회 가면 제일 좋지.
좀, 음,
그렇지만 그거를 온라인 예배로 실수할 수 있다. 드라이브인 예배가 안 되는 걸 할 수 있다.
음,
될까요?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는 온라인 예배는 또 저런 식으로 맞춤 해주는 거야.
안 될까요?
그럼 아이들이 TV 앞에서 야
음. 같이
엄마
이러면서 하고,
율동도
아빠랑 얘기하면
그치, 율동도
하고, 찬양도
될까요? 안
하고
하고, 찬양도
될까요?
찬양도 하고,
No no no.
하고, 말씀도 듣고.
그치.
오, 좋다.
냠냠 쪽쪽 깎아 먹고 물 마시러 가면 될까요?
완전 애들이에요. 나 이거 너무 좋더라고.
안 될까요?
자, 단점.
단점.
단점을 생각해 봅시다.
단점.
단점은 저는 우리 조금 얘기해봤지만 작은 교회 그리고 이런 시스템이 없었던 교회는 이걸 해야 되니까 장비를 사야 되는 또 이런 재정적인 또 그런 게 들어갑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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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돈이 많이 들고 생각하지 않아도 장비도 사야 되고.
네. 네. 테크에 대한 이렇게 이해가 없으시면 너무 힘든 거죠, 이게.
그치, 이해가 좀 없죠. 맞아요.
그래서
전화 무지하게 왔다니까. 무지하게 왔어.
단점. 실장님 어떻게 생각했어요?
일단은 뭐 주일인데 교회를 못 가. 뭐 이런 거 저런 거 단점 얘기해도 일단은 왜 주일인데 교회를 못 가요?
어, 맞아.
예? 교회가 종교의 자유가 있고 늘 주님이 목숨 걸라고 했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니엘이 불구덩이에 들어간 거 마냥 갈 수 있는데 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제 이슈가 확 커지지.
맞아. 주일 성수하는 거를.
예, 어쨌든 주일인데 교회를 못 가. 미국은 행정으로 막아놔서 선택권도 없어.
맞아.
일단 교회를 못 가. 이게 일단은 뭐 어쩔 수 없죠. 근데 드라이브인 예배는 일단 교회는 가. 그죠? 자, 그다음에 온라인 예배 송출 시스템이 교회마다 사실 차이가 굉장히 커요. 어떤 데는 스마트폰으로밖에 못 하고요. 어떤 데는 이제 캠코더 조그마한 거 하나 가지고 어떤 데는 막 카메라가 막 대여섯 대요. 이런 식으로 팍팍팍 스위칭해가면서 딱 준비된 대로 할 수가 있는데 스마트폰으로 예배를 드리면 사실 방송실 앞에다가 저 스마트폰을 올려놓고서 찍었었을 때 저 스마트폰에 나오는 그 사이즈가 엄청 작게 나와.
그럼 맞아. 잘 안 보여.
광각 이게 각이 안 나와가지고 줌을 하면 또 노이즈가 많네. 그래가지고 실제적으로 봤었을 때 저렇게 얼굴이 점만해 점만해 흐릿하기도 흐릿하기고 그냥 점만해.
영상도 깨지고. 블러 아 잘 안 보여. 아.
그래가지고 목사님이 저 멀리서 예, 막 큰 야유에서 하는 듯한 예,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시스템마다 너무 편차가 크고 하다 보니까 사실 어떤 데에서는 아, 온라인 예배로 드려도 사실 느낌도 좋고 좋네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반면에 온라인 예배 끝나고 나면은 계속 전화가 오는 거야. 신호가 자꾸 끊깁니다. 그다음에 입하고 영상하고 잘 안 맞습니다. 그다음에 뭐 목사님 얼굴이 요매 조그만하게 나와가지고 뭐라고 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음질은 또 왜 이렇게 울립니까? 별의별 피드백을 많이 받으셔가지고 예배 끝나고 나면 월요일날 난리도 아니야. 막 메시지 오셔가지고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합니까?
힘드셨죠.
그래서 이런 단점이 있다. 그다음에 미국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인터넷 속도가 너무 느려요.
맞아요.
너무 느려요. 느려도 너무 느려.
그럼 비 오잖아요? 안 돼요? <laughs> 엄청 안 돼요?
그렇게 얘기하면 한국에 계신 분들도 나름 미국인데 그래도 그죠?
아, 왜, 아, 그래요?
근데 인터넷 속도가 한국이 너무 빨라.
한국이 최고다.
한국이 최고야. 너무 빨라. 그래서 자꾸 보다가 물레방아가 돌아가. 아, 속 타 죽겠어 진짜. 예배 드리다가 찬양아 이거 봐야 돼. 보다가 또 주여 또 봐야 돼. 미치는 거야. 예, 그리고 자꾸 목사님이 끊겨가지고 할렐루야 했습니다.
뭐라고 했는지 못 들었어.
목사님을 무슨 떠듬이로 만들어. 아이고 힘들어 죽겠어 그냥. 이 뭐라고 하는지 이해도 안 되고. 그다음에 이제 평상시에 가정예배 아까 얘기했던 가정예배 잘 안 드리던 분위기에서 낯설거든. 그러니까 애들이 집중을 못해.
맞아.
이렇게 예배를 드려본 적이 없어.
맞아.
그러니까 우리 TV 보는 거예요. 아 그거 끄고 그냥 영화 봐요. 야 지금 예배 드리는 거야. 무슨 TV로 예배를 드려요. 우리 빨리 영화 봐요. 런닝맨 봐요. 얘가 자꾸 런닝맨 보재. 주일날. 어르신들이 이제 인터넷 속도를 떠나서 접속하기가 너무 어려워. 그거를 메일로 잘 가르쳐 드렸대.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전화 드려가지고 다 설명을 드려도 유튜브를 어떻게 쳐?
유튜브 뭔지도 모르고.
그쵸. 너무 힘들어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힘드신 거야. 그리고 제일 큰 거, 이건 교회 입장에서 목사님이 헌금을 못 내세요.
빠직! <laughs> 온라인 예배로 요즘 헌금 드리는 거에 대해서 많이 이제 대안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카드가요, 사실 결제라고 이게 내가 교회 가서 내는 거는 안정적이고 뭔가 마음이 주님한테 드리는 맛이 맛이란다. <laughs> 주님한테 드리는 그 마음이 있잖아. 근데 이게 쉽지 않은 거야.
맞아.
뭐 어디 뭐 페이팔 가서 뭐 어떻게 한다, 뭐 펀드 뭐 해주는 데가 있다. 수수료도 떼가요, 얘네들이.
아, 그래?
그래서 예, 11조 내는 것도 있는데 일단은 10에 3조를 막 떼가 헌금에서. 아, 이렇게 얘기하면 또 온라인 예배 안 좋은데.
그쵸.
예, 가정 예배 하는 거 빼고는 사실 조금 안 좋은 게 더 많은 것 같아요.